지금은 노래가 아닌 먹고 살기 위해서 행사도 없어지고 무대도 없어지고 섭외 전화도 안 오고 130개 하던 게 지금은 0이에요. 아무것도 없고 너무 힘들고 저희들은 겉으로는 엄청 화려해요. 무대에 있으면 옷 삐까번쩍하게 입고 메이크업하고 멋있죠. 무대 뒤에 딱 가면은 없어요.
2019년도에는 대략 한 100회에서 110회? 근데 작년에는 2월 15일 날 작년에 5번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스스로 너무 차츰차츰 잊혀지는 건 아닌가 그런 또 두려움도 있고요. 근데 앞으로는 예전처럼 행사가 또 다시 이렇게 성황을 이룰까, 무대 설 자리가 또 작아지지는 않을까 그런 또 걱정도 있고 그래요. 저는 대전에서 살고 있는 11년차 가수 한석영입니다. 우연찮게 제가 이제 노래 강사 자격증을 따게 됐어요. 언니 권유로요. 그러고 이제 언니하고 같이 가요제를 나갔는데 제가 우연치 않게 행운인지 몰라도 <laughs> 대상을 받으면서 <laughs> 가수 인증서도 받고 이렇게 해서 가수로 데뷔하게 됐어요. 정말 가수 생활 하다 보니까 정말 지역 무명 가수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지역 가수들은 아시겠지만 유명 가수들보다 페이가 터무니없이 적잖아요. 노래 하나 히트하고 안 하고에 따라서 지역 가수가 되고 유명한 가수가 되고, 저는 유명한 가수분들은 개인 헤어스타일이나 화장까지 다 해주는 사람이 있지만 알다시피 우리 지역 가수들은 본인이 다 하게 되잖아요. 드라이를 한다고 머리 손질 미용실에서 안 해봤어요. 제가 다 하고 화장 역시도 제가 다 하고 의상도 맞추기보다는 저렴한 의상 사서 리폼해서 입고, 예, 그런 식으로 많이 하고요. 또 운전도 직접 하고. 지금은 이제 거의 제가 보험 FP로서 각인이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가수하고 FP를 둘 중 할 때는 두 가지 잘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정말 두 가지 잘하기는 힘들거든요. 지금은 이제 공연이 없으니까.
집에서 8시쯤에 나와요. 아침에 그렇게 하고 9시부터 이제 조회 끝나면은 또 팀미팅 할 수도 있어요. 또 서로 FP 간에 pre-RP를 해봐요. 그래서 오늘 나 이 고객을 만났는데 고객 배역 좀 한번 해줘봐. 나 연습 좀 한번 하게 해서 그렇게 pre-RP도 한번 해보는 경우도 있고요. 11시 나와서 이제 고객들 만나서 계약만 아니더라도 안부차 또 들려서 방문하는 경우도 있고, 또 이제 오후 약속 잡아서 설명도 드리고 또 계약 체결하는 경우도 있고 하면은 이제 저희가 회사 오후 4시 넘어서 들어와요. 뭐 장거리 가다 보면 6시 넘어서 들어올 수도 있고 뭐 7시 돼서 들어올 수도 있고. 퇴근 후에 이제 가서 연습실 가면 제 노래가 당신은 왜라는 노래예요. 제 노래 아무리 불러도 원곡자가 잘 불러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당신은 왜 이제 한두 번 부르고요. 가수들이 행사장에서 부르다 보니까 다 디스코풍으로 빠른 노래만 부르다 보니까 좀 템포 느린 노래 부르니까 어색하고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좀 연습도 하고 있고 뭐 다양하게 부르고 있어요. 일 때문에 뭐 하기로 체결하기로 했는데 안 됐을 때라든가 그럴 때 와서 노래하면 그래 또 이런 <laughs> 그런 데 스트레스 풀고 속이 좀 후련하죠. 연습하면은 행사만 있다면이야 뭐 또 연습해서 가면 되지 하면서 지금처럼만 하자. 행사 없어도 꾸준하게 하루에 30분이 됐든 뭐 오래 한다고 그게 연습이 많이 느는 게 아니거든요. 그 하루하루 페이스 안 놓치고 연습한다는 게 중요하니까 꾸준히 하고 있어요. 저도 뭐 100회 이상은 좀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작년에는 5번, 5회. 공연하기 전에는 이 옷도 입어봤다, 저 옷도 입어봤다 하는데 화장도 좀 덜하게 되고 무뎌지고 얼굴 가꾸는 것도 그러고 체중 조절이 조금 안 되고. 가장 힘들었던 게 이제 뭐 가수로서는 이제 설 자리가 없었다는 거. 이게 마음이 조금 우울해지는 것 같아요. 그 순간만큼은 노래하기 전에 뭐 안 좋은 일 뭐인데 아무 생각 없이 행복한데 그런 게 없어지니까 그게 자꾸 자꾸 쌓이는 것 같아요. 그런 이제 좀 불면증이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는 제가 <laughs> 약 처방을 받아갖고, 예, 그래서 어제도 약을 먹고 자면서 늦게까지 잘까봐 신경 쓰 우리 아들한테 야, 너 일어날 때 아들아 엄마 혹시 자고 있으면 깨워달라고. <laughs> 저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병원에 갔더니 많더라고요. 가수분들도 많고. 일반 이제 가수로만 본업으로 하셨던 분들이 너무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 중앙 가수들은 어쨌건 코로나가 있어도 랜선으로 해서 많이 하잖아요. 근데 지역 가수는 거기에 전혀 없잖아요. 그래서 이 지역에서도 정말 지역을 대표할 만한 축제 행사 같은 건 있잖아요. 그런 거라도 랜선이라도 좀 공연 좀 하고 아니면 거리두기 해서 했으면 하는 바람도 있죠. 코로나 덕분에 조금 나를 더 업그레이드 시키고 좀 연습하고 더 한 발 더 나갈 수 있는 연습 기간이다 생각하고 또 언젠가는 계속 이렇게 되진 않잖아요. 올 가을쯤에는 혹시 이제 슬슬 <laughs> 행사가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갖고 있고요.
어차피 가신다면 내 말 좀 들어줘봐요. 당신 향한 내 마음은 어떡하라고 내 마음을 울리시나요? 당신은 왜 떠나려 하나요? 내 사랑이 부족합니까?
저는 달리고라는 타이틀곡을 가지고 전국을 열심히 달리고 있는 5년차 가수 임태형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그냥 저는 가수가 꿈이었고 연예인이 되고 싶었어요. 2015년도에 태안의 백화산 가요제가 있었어요. 금상도 받고 가수 인증서도 받고 그때부터 이제 열심히 연습해서 2016년도에 데뷔를 했습니다. 공연은 전국의 큰 유명한 공연을 초대 가수부터 그래도 조그만 동네까지 전국을 다 다니고 있습니다. 혼자 운전하고 혼자 메이크업하고 혼자 의상 준비하고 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전에는 하루 일과가 직업이 가수이기 때문에 노래를 위해서 노래에 맞춰서 일과가 이제 스케줄이 짜지는데, 노래는 둘째치고 어차피 행사도 못하고 하니까 그러면 어디 가서 일도 해야 되고 그렇게 열심히 아르바이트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무명 가수이고 유명하지도 않고 그래서 조금 힘들어요. 1년에 토탈 한 130에서 150 정도 행사를 다녔어요. 코로나 후로 치면은 지금은 0이에요. 0. 아무것도 없고 그냥 근근히 아르바이트 하면서 살고 있고 코로나가 많이 힘들게 합니다. 보통 아침 8시에 눈을 뜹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세안하고 그래서 이제 버스 타러 가서 버스를 타고 또 환승을 한번 해요. 그래서 가게 근처, 아르바이트 하는 가게 근처에 내려서 가게까지 9시 정도에 도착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청소하고 상 닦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팔 물건에 대해서 또 이제 소분해서 담아놓고 정리도 하고 그런 거 하고 이제 요리도 닦고 하고 그렇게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점심 타임 손님들 오시면 또 대응 응대해드리고 홀도 보고 반찬도 담아다 손님 드려야 되고 소주도 드려야 되고 손님 가시면은 또 상 치워서 설거지도 하고, 물론 사장님이 할 때도 있죠. 그렇지만 거의 대부분을 1인 다역을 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9시, 10시면 끝난다고 생각하는데 내일 거로 또 준비를 해야 되면은 집에 가면 한 11시, 평균 11시, 12시. 최근 솔직히 2020년 전에 연습을 거의 못했습니다. 행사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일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일이 우선이 됐죠. 코로나 때문에 연습을 하고 싶어도 못하고 몇 명 이상 금지도 있고, 그리고 일단 행사가 없으니까 연습이 안 되고 돈이 안 되니까 다른 일을 해야 되는데, 다른 분들은 모르겠지만 아마 저랑 이 일을 하시는 분들은 아마 비슷할 수도 있어요. 노래를 못하면 어떻게 하나? 무대를 못 서면 어떻게 하나? 난 가수인데, 난 노래를 해야 되는데, 물론 돈도 중요하지만 내가 잊혀지나? 그러니까 사람들 기억에서 사라진다고 해야 되나? 잊혀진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제일 걱정입니다, 솔직히. 정부 쪽에서도 물론 모든 국민을 다 보살피는 게 맞지만 저희 같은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사각지대 아닌 사각지대잖아요. 한 번쯤은 더 돌아봐 줬으면 정말 현실적으로 어려워요. 정말 어렵고 힘들어요. 조건을 갖춰요. 갖추는데도 간단하게 생각할 때 우리가 뭐 행사에서 사진, 유튜브에서 제출을 하면 다 되는 줄 아는데 그게 또 저희가 모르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지만 생각같이는 다 안 되더라고요. 개인적인 욕심을 솔직히 한번 말씀드릴게요. 사각지대에 있는 저희들도 많이 좀 돌봐줬으면 좋겠어요. 전에처럼 다시 심기일전해서 마음 굳게 먹고 약간 흐트러진 마음도 있었어요. 불안한 마음도 있고. 그래서 다시 또 더 열심히 내년을 준비하려고요. 내년을. 전국에 계신 가수 여러분, 꿈이 있으면 이루어집니다. 꿈은 이루어집니다. 그만큼 열심히 하고 노력하시면 이루어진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우리 다 같이 한번 노력합시다. 화이팅!
사랑 찾아 달려가는 사나이 가는 길을 막지 마라. 고독한 내 가슴이 불타오른다. 님 찾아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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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린다. 어디 숨어 있는지 몰라도 다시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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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린다. 내 사랑 너 찾아 달린다.